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수요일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통독할 말씀은 띄엄띄엄 있습니다. 36장, 45장, 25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통독할 말씀의 시대적 배경은 어제 살펴보았던 것처럼 요야김 4년 남유다가 바벨론의 지배를 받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지시로 자신이 요시야 왕 때부터 요야김 왕 때까지 받은 말씀을 두루마리에 기록하라는 명령을 받습니다. 당시 예레미야는 감금된 상태였기 때문에 그는 서기관 바룩에게 말씀을 전달하고 바룩이 이를 기록하게 합니다. 바룩은 완성된 두루마리를 성전에서 낭독하여 백성과 일부 고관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합니다. 이후 이들은 왕에게도 말씀을 전달합니다. 그러나 요야김 왕은 두루마리의 내용을 듣고 분노하여 두루마리를 불태우고 예레미야와 바룩을 체포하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숨기십니다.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다시 같은 내용을 두루마리에 기록하라고 지시합니다. 하나님의 70년 후에 바벨론을 심판하겠다고 하시는 내용이었습니다. 36장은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그가 소명받은 때부터 요야김 제4년까지 선포한 예언의 내용을 바룩을 통해 기록하고 그것을 바룩에게 선포하게 한 사실과 요야김의 예언 두루마리를 소각한 사건 및 그와 관련한 예언과 후속 조치에 대하여 보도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에서 3절은 하나님께서 요야김 제4년에 예레미야를 향해 두루마리 책에 그가 소명받을 당시로부터 당시까지 선포하였던 예언을 기록하도록 명하시고 그 이유를 설명하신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님께서 예언의 말씀을 기록하도록 명하신 이유는 유다 백성들로 당신이 그들에게 내리기로 한 재앙을 듣고 악한 길에서 돌이키면 그들의 죄악을 용서하기 위함이었습니다. 4절에서 8절은 예레미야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바룩을 불러 그가 그동안 선포한 모든 예언을 기록하게 하고 또한 그것을 성전에서 낭독하게 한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9절과 10절은 바룩이 예레미야의 예언 두루마리를 낭독한 구체적인 때와 장소에 대하여 보도하고 있습니다. 즉 바룩은 요야김 제5년 9월에 성전의 새문 곁에 있던 서기관 그마랴의 방에서 예레미야의 예언 두루마리를 낭독한 것입니다.
그마랴는 예레미야가 성전 파괴를 예언하였다가 제사장들과 선지자들에게 붙잡혀 죽을 위기에 처하였을 때 예레미야를 보호하였던 아히감의 형제이자 여호야김이 예언 두루마리를 소각할 때 그것을 만류하기도 한 인물입니다. 11절에서 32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여호야김의 예언 두루마리 소각 사건과 심판 예언 및 예언 재기록에 대하여 보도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11절에서 13절은 그마랴의 아들 미가야로부터 예레미야의 예언의 내용을 전달받은 고위 관료들이 바룩을 불러 예언 두루마리를 낭독하게 하여 직접 예레미야의 예언을 청취한 다음 예언 두루마리 기록 경위를 파악하고 바룩에게 예레미야와 함께 숨어 있도록 당부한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20절에서 26절은 바룩으로부터 예언 두루마리의 내용과 관련한 고위 관료들의 보고를 받은 여호야김 왕이 예언 두루마리를 가져오게 하여 그 내용을 청취한 다음 예언 두루마리를 칼로 절단한 후에 소각시킨 사실과 바룩과 예레미야 체포를 시도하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숨기심으로 실패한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다음 27절에서 31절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예언 두루마리를 재기록하고 하나님의 심판 예언 앞에서 회개하기는커녕 도리어 예언 두루마리를 소각한 여호야김과 유다 모든 사람들에 대하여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도록 명하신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32절은 예레미야가 다시금 바룩을 통하여 여호야김이 소각한 예언 두루마리에 기록된 모든 예언과 추가 예언을 기록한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25장의 말씀은 여호야김 제4년 곧 바벨론의 제1차 유다 침공 직전인 BC 605년에 선포되었습니다. 25장 전반부는 여호와의 말씀을 거부한 유다의 70년간의 바벨론 포로 및 바벨론 심판 예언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은 본 예언이 주어진 때가 여호야김 제4년 곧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원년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이어서 2절에서 7절은 유다가 70년간의 바벨론 포로에 처해지는 원인으로서 불순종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유다는 하나님께서 요시야 왕 시대부터 끊임없이 예레미야 등의 선지자 등을 보내어 약속과 경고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노여움을 불러 일으켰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예레미야는 여기서 자신이 당시까지 선지자로 사역하며 백성들에게 공고한 기간을 23년으로 밝히고 있는데, 이는 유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책임이 그 긴 기간 동안 회개의 권면을 거부한 유다 백성들의 완고함에 있음을 부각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다음 8절에서 11절은 유다의 패망과 70년 바벨론 포로 예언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12절에서 14절은 하나님께서 유다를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된 바벨론에 대한 심판 예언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즉 유다의 70년 바벨론 포로 이후에 유다를 패망시킨 바벨론을 심판하여 영원한 폐허가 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15절과 16절은 하나님께서 환상 속에서 예레미야에게 진노의 잔을 주시며 그것을 모든 열국으로 마시게 하라고 명하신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17절에서 26절은 예레미야가 하나님으로부터 진노의 잔을 받아 그것을 예루살렘과 유다 성읍들을 시작으로 하여 유다 주변의 모든 열방으로 마시게 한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진노의 잔을 마시게 하였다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선포한 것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맨 마지막에 나오는 새삭은 바벨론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근데 이처럼 바벨론을 은유적으로 표현한 것은 바벨론의 유다 침공이 임박하였기 때문일 것입니다. 또 세삭 왕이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열방 모든 나라들이 마신 후에 마시게 될 것이라고 한 것은 바벨론이 열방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집행자 역할을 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의 집행자 역할을 한 바벨론조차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마시게 되는 것은 그 역시 다른 열방들과 다름없이 악하였기 때문입니다. 즉 바벨론은 다른 열방과 다름없이 악하였으나 단지 강성하였다는 이유만으로 열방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집행자 역할을 한 것이며 그 역할을 다한 후에는 그 역시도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받게 된 것입니다. 27절에서 29절은 피할 수 없는 진노의 잔을 통한 여호와의 형벌 집행의 선언을 전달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즉 열방들을 결단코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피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여기서 보라, 내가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성에서부터 재앙 내리기를 시작하였은즉 너희가 어찌 능히 형벌을 면할 수 있느냐고 반문하심으로써 열방에 대한 심판의 확실성을 강조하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의 심판 예언이 하나님의 선민과 이방 나라에 모두 선포된 사실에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는 예외가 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30절과 31절은 하나님께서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바벨론을 통하여 열방을 철저하게 심판하실 것을 시적인 표현을 통하여 선언하고 있습니다.
32절에서 35절은 여호와께서 행하실 대심판으로 인한 참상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즉 가공할 만한 위력을 지닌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 바벨론 군대가 휩쓸고 지나간 뒤에 열방 나라들의 전쟁의 참상을 선언적으로 예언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특별히 죽은 자들을 위하여 애곡하거나 시신을 거두어 매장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는 사실은 전쟁의 참상이 얼마나 참혹한 것인지를 잘 대변해 주고 있습니다. 끝으로 36절에서 38절은 앞서 언급한 열방에 대한 대심판이 여호와의 주도로 이루어질 것임을 선언한 사실을 보도하고 있습니다. 즉 열방 나라들이 황폐하게 될 것인데 그것은 그들에 대한 하나님의 진노로 말미암은 것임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심판은 선민이나 이방 나라들이나 가리지 않고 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심판과 징계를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회개하는 자에게 용서와 구원을 허락해 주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아가고 또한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심을 깨닫고 우리가 죄를 범하였다면 하나님 앞에 먼저 회개하고 무릎 꿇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사랑하는 자에게 사랑의 회초리를 드시는 줄 믿습니다. 징계를 당할 때 당황해하거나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 징계와 회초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을 바로 세우기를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우리 앞에 놓여있는 고난과 역경 앞에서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볼 수 있는 귀한 믿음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이 나라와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전쟁의 위협으로부터 이 민족을 지켜주시옵소서. 또한 100주년을 준비하며 나아가는 창현재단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계획하신 바를 창현재단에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음 선교 100년을 준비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께서 친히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원로장로님들과 연로하신 권사님, 많은 죄 백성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환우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경제적으로 물질적으로 어려움 당하는 죄 백성들의 어려움들을 아시지요? 그들의 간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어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필요한 은혜를 그들 모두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자녀손들 영적으로 어두운 이 시기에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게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주신 지혜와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이루어가는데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복된 하루를 허락해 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하는 사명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주의 제자로서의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삶의 자리에서 그리스도의 아름다운 향기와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간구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